발양갱. 발사탕. 냠냠냠냠냠냠. 저렇게 맛있을까?
개꿀맛.
뭔가 고소한 맛이 날 것 같아, 그지?
누룽지 사탕 맛.
아니, 살짝 짭조름할라나?
왜?
왜 발에, 강아지는 발에 땀이 나잖아.
쟤 씹는데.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.
자기도 한번 먹어봐.
붕이 발?
<laughs>
<laughs> 어디 씹고 뜯고.
아이, 존맛인 것 같은데?
맛돌이네.
<laughs> 침고 있는데.
뭐야, 그 맛돌이야?
나눠 먹자, 붕아.
왜 혼자 먹어?
붕아, 나눠 먹자.
그렇게 맛있어? 너무 열심히 먹는데 얘?
응. 그만해. 그만해.
얘 젖는다 이제 밑에.
그만.
뿡이 발이 아니라 밑에 매트를 핥는데?
그만. 그만. 코 막아. 아. 아. 살짝 자기 전에 세수하는 것처럼 뿡이는 손발을 닦는 거 아닐까?
루틴일 수도 있어 뿡이.
졸린 척.